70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학교의 변천사에 대해서 한번 사진을
국내에서 자재를 일단은 취급을 하게 되는데 동남아나 이제 중국 쪽에서 원자재가 와서 국내에서 가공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Made in Korea라고 표기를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해봄교구입니다.
연도별 교실 풍경.
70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학교의 변천사에 대해서 한번 사진을 둘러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답답하긴 한데 옛날 사진이라 뭐 어쩔 수 없었고 그때는 또 인구가 많았고 지금은 또 현재 인구가 많이 줄었는데 우리나라는 벌목하기에 환경이 굉장히 적잖아요. 나라가 단가 자체가 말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동남아나 중국 쪽에서 100% 수입을 해서 일체형으로 만들어서 중국에서 수입을 했던 걸로 제가 공부를 했습니다. 당시 시국이 그런 시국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10년이나 지났기 때문에 조금 체계가 조금 바뀌고 시스템도 조금 바뀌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교구 대표 입장에서 <laughs> 말씀을 드리면은 70년대랑 같은 책상과 의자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70, 80년대 당시도 마찬가지로 주문을 해서 할 수 있는 금액 자체가 워낙에 높았기 때문에 저 당시도 국내에서 제작이 되었던 가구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80년대 후반이면 제가 이제 그 초등학교 다닐 때인데 책상 의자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수업을 한 것 같지는 않아요. 초등, 중등, 고등 다녔을 때는 <laughs> 책상이 좋아서 공부를 열심히 했다 이런 생각을 이때부터는 아마 이제 국내에서 자재를 일단은 취급을 하게 되는데 동남아나 이제 중국 쪽에서 원자재가 와서 국내에서 가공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Made in Korea라고 표기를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산뜻하게 컬러 자체가 지금 메이플이나 이제 체리 컬러 같은 건데 유행인 것 같아요. 유행. 그때 당시 가구가 유행이라는 게 굉장히 오래 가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제가 출시한 거가 17년 됐지만은 질리지 않는 그런 컬러를 선택했는데 나라에서 추구하는 그런 컬러, 체리 컬러 있고 뭐 비치 컬러 있고 막 그때 그 당시에는 그랬는데 책상을 딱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뭔가 이제 좀 다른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내세운 게 저희는 아이보리나 좀 밝은 이런 파스텔 톤 컨셉이거든요. 그때 당시부터는 이제 유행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가구 컬러에 대한 유행이.
2000년대에는 사진을 보셨을 때 어떠신 것 같아요?
체계화가 더 되어 있다? 순조롭게 좀 수업을 하는 그런 모습 같은데요. 교육 쪽의 시스템은 계속 계속 바뀌잖아요. 제가 판단했을 때는 많이 좀 향상이 된 그런 느낌입니다. 가구 배치도 그렇고 교육계 쪽에서도 많이 좀 움직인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워낙에 또 그 칙칙한 컬러의 책상 의자가 대한민국에 많이 보급이 됐고 튼튼하게 잘 만들기로 했는데 컬러 굉장히 중요하죠. 디자이너들도 마찬가지로 컬러에 대한 부담을 좀 많이 버리고 파스텔 톤으로 좀 많이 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등학생이 좋아할 수 있는 컬러를 디자이너들이 많이 또 선정을 해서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컬러에 대한 그 부분이 많이 좀 이슈가 돼서 좀 체계적으로 좀 이렇게 좀 바뀐 것 같습니다. 네.
힘이 약한 초등학생이 조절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와서 그 많은 학생들 거를 다 조절해주고 해야 되는데 누구는 키가 크고 누구는 키가 작아서 낮게 하고 높게 하고, 근데 이게 수업 시간에 하던 휴식 시간에 하던 이거 조절하다가 시간 다 보내고 했기 때문에 많이 좀 불만이 생기는 거예요. 학생이 불편해가지고 이렇게 만지다가 이렇게 손을 다친 경우도 있고, 이렇게 버튼식으로 눌러서 하는 거랑 핀으로 꽂아서 하는 거랑 또 볼트를 제거해서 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실시간으로 조절되는 그 고정식 의자는 생산을 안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일단은 소음이에요. 수업에 집중이 아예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앞뒤로만 이렇게 움직여도 소리가 나는데, 근데 저희 해봄교구 의자는 소리도 안 나고 하기 때문에 편의도 좋지만은 내구성을 첫 번째로 해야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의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책상은 뭐 수업하면서 움직일 일이 많이 없지만은 의자는 계속 실시간으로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게 만약에 고장이 나면은 뭐 빨리빨리 이제 AS가 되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높낮이가 실시간으로 조절되는 의자는 저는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네. 근데 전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손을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오돌도돌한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매끈하고 또 평평하면서 가공이 또 들어갔기 때문에 정교합니다. 비닐 코팅이라고 표현하면은 그 오버레이로 이렇게 시트지를 합판에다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나면 이게 비닐처럼 벗겨지거든요. 근데 그 소재는 저등급 소재예요. 그런데 저희는 그거를 사용하지 않고 있고 책상 상판으로서 역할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잘 체크하셔가지고 그 소재는 사용을 하지 마시고요. 내부 소재는 이제 particle board 소재를 압축해서 만든 건데, 재활용 이렇게 와서 이렇게 파쇄를 해가지고 그거를 보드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단단하게 눌러서 이렇게 프레스로 뒤틀림이나 휘어짐 없이. 그리고 중요한 거는 거기 위에 필름지 시트가 깔리면서 그 위에 또 가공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1차 가공, 2차 가공. 이렇게 페인트를 계속 덧칠하면은 색감이 진해지듯이 가공 절차가 이렇게 계속 많이 이루어져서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자재가 고급 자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전에는 이제 저희가 신발 주머니도 가지고 다니고 굉장히 좀 가방도 무겁고 안에 교재도 많이 들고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태블릿 PC나 PC로 많이 수업을 하고, 신발 같은 경우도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개인 사물함이 있고, 교실에 거의 가방 걸어놓고 뭐 이렇게 좀 집중이 안 되는 그런 거를 많이 좀 없앴고, 지금 시스템이 좀 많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사물함은 초등학교예요. 초등학교 저학년은 수업이 점심 정도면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소지품이 많이 필요가 없으니까는 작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이는 한 40cm 정도 되는 것 같고, 저학년이 고학년이 되면서 사물함 사이즈가 조금 조금 조금씩 틀려지는 거예요. 왜냐면 교재도 많아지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로 체육활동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일단 그 체육활동 하는 그런 도구들이 또 많이 있을 거잖아요. 뭐 악기를 수업하는 음악 학원 같은 경우는 캐비넷이 당연히 커야겠죠. 뭐 바이올린 이렇게 넣으면 당연히 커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냥 일반 그냥 영어 수학 뭐 이렇게 하면은 그 공간에는 캐비넷이 클 필요가 없어요. 학교마다 역도부가 있고 뭐 육상부가 있듯이 제가 봐서는 이제 그 레저 활동, 방과 활동 뭐 이런 거 때문에 중고등학생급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물함 사이즈가 크고 특수학교의 그 용도성에 맞게 그건 고려하셔가지고 사이즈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과학실에서 책을 펼쳐놓고 하는 것보다도 이제 과학 기구를 이렇게 하기 때문에 과학실에서는 테이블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미술실에서도 이제 테이블이 커야지 또 이제 저희가 스케치북을 펼쳤을 때 작은 공간에서는 또 그림 그리기가 또 어려우니까, 대표적으로 그 부산에 있는 고등학교 과학실에는 1인용 책상이 들어갔어요. 그냥 아이보리색 컨셉에 또 700에 뭐 480용으로 이렇게 들어갔었고, 미술실 같은 경우는 두 명에서 앉아서 이제 수업할 수 있는 테이블 1500짜리 정도 테이블이었어요. 굉장히 좀 넓게, 공간이 좀 좋았기 때문에 넓게 좀 했었고, 뭐 어학실 같은 경우는 이제 헤드셋을 끼고 이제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칸막이 책상이 들어갔었어요. 다함께 돌봄 또 늘봄 돌봄 교실 같은 경우는 요즘 굉장히 많이 확대를 하고 있는데, 돌봄 교실도 기준이 없어요. 그냥 돌봄 선생님이 원하는 그 사이즈와 컨셉으로 가셨던 것 같아요. 6인용 책상도 갔었고, 그다음 2인용 책상도 갔었고, 1인용 책상도 갔었고. 근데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세팅한 시공사를 말씀드리면 1인용 책상이 이동성도 좀 많이 편하고 또 붙였다 떨어뜨렸다 또 해서 또 수업을 할 수 있고, 그 타겟층 대상에 맞게 저희는 높이를 조절해서 제품을 생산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조금 검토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옛날 가구와 요즘 가구에 대해 알아봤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디테일한 교실을 만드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